저희 북한전략센터는 이제 이천칠 년도에 출범을 해서, 어, 출범 초기에는 그 북한민주화위원회, 그 당시 그 황장엽 선생님이 위원장으로 계시고, 제가 이제 운영위원장으로 이제 또 활동을 하면서, 어, 북한전략센터는 이제 북한민주화위원회 싱크탱크로 출발을 했고요. 그래서, 어, 탈북자 단체 연합을 주도했고, 또 이제 그 이 대북 정책이나 또 북한 민주화 전략에 대해서 이제 탈북자 그룹이 이제 주도하는 그 역할을 해왔고요. 그리고 이제 황 선생님이 또 북한민주화위원회를 별도로 이제 그 또 이제 그 역할을 하시겠다고 해서, 어, 이천팔, 구 년도에 어, 민주화위원회와 이제 약간 분리가 돼서 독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북한전략센터는 그 탈북자들 중심의 단체이긴 하지만, 어, 북한 인권에 관심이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또 해외 국민들, 또 이제 이 젊은 인재들이 다수가 참여한 이제 그런 단체고요. 어, 탈북자 청년들이 앞으로 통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 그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들, 예를 들면, 어, 저널, 저널리즘 스쿨 같은 것들을 운영해서 그 탈북 기자들을 저희가 양성을 했고요. 또 이제 기초 글쓰기 교육, 또 저널리즘 교육까지 포함한 그런 교육을 했고, 또 이 학생들이 그 대한민국 청소년들에게 북한의 현실을 알리는 통일 교육을 저희가 처음으로 또 시작을 해서, 어, 상당한 이제 큰 반응을 일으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주력 사업 중에 하나가, 어, 북한 내부의 그 민주주의 확산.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북한 내부의 민주주의 확산은 언론 자유화를 통해서 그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론의 자유화가, 어, 곧 북한의 민주화고 또 북한 주민의 어떤 그 자유로운 삶을 그 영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중요한 요인으로 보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북한은 지금 언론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독재자의 어떤 그 우상 숭배나 또 독재자의 어떤 그 개인 스토리나 뭐 이런 것들만 이제 하지, 일반 주민들의 어떤 그 삶이나 또 국민들이 알고 싶어하는 그런 뉴스는 전혀 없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정보가 통제된 사회인데, 어, 이런 사회에 우리가 외부 정보를 알리고 또 북한 내부에서 발생하고 있는 정보들을 또 외부에 또 알리는 또 쌍방향 그 어떤 그 정보 유통을 통해서 북한의 민주화를 촉진시키는 많은 드라마나 남한 영화들 또 이제 어 뭐 다양한 어떤 그 다큐멘터리들이 북한에 유입돼서 어 북한 주민들이 신세계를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 드라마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이해할 수 있고 또 이제 더 나아가서 그 통일된 이후에도 그 대한민국 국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을 준다는 측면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도 지금 어 뭐 좌우 이념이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갈등이 아주 심각한 사회 중에 하나인데, 아, 이 북한과의 갈등이 발생한다면 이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통일 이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갈등을 줄이는 것이다. 그러니까 서로가 너무 다른 세상에서 어, 반세기 이상 살아왔기 때문에 어, 이 남북한 국민들이 갈등 없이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이걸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하고자 하는 목표는 그 정말 그 바람직한 통일, 정말 이제 모든 사람들이 평화롭고 갈등 없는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북한 내부의 정보들을 유입을, 유입을 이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이제 그 국내외에서 그런 어, 북한 정보 유입 사업에 대해서 큰 관심들이 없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 이런 많은 관심을 좀 저희가 좀 불러서 저희가 하고자 하는 일에 좀 많은 분들이 동참을 할 수 있으면 어, 저희가 참 너무 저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자긍심도 가지고 또 국민의 지지도 얻고 또 북한 변화시키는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어, 그런 이제 좀 그 국민의 어떤 그 관심을 좀 부탁드리는 이제 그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아주 극단적인 정보 통제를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그 가장 심각한 것 중에 하나가 뭐 굶고 배고프고 어, 자유가 없다 이런, 이런 문제도 중요하지만 아무것도 모른다. 응? 이걸, 이걸 정부가, 정부가 완전한 정보 통제를 통해서 사람들의 영혼을 노예화하고 어, 이 사람들을 완전히 그 북한 정권의 어떤 그 꼭두각시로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 또 북한 정권이 반세기 동안 그 체제가 붕괴되지 않고 지금까지 오게 된 것도 그 정보 통제 때문에 어, 그렇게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나라에서 민주주의 어떤 그 확산이 일어날 때 아, 가장 먼저 선행되는 것은 그 정보의 확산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저기 뭐 이집트나 뭐 튀니지나 이런 중동의 자수시민 민주주의도 그렇고, 또 그 전에 그 동유럽 그 공산 독재 정권들이 붕괴될 때도 다 외부의 정보들이 유입돼서 그게 변화가 된 거거든요. 특히 이제 그 유럽에서 그 동유럽 민주주의를 위해서 그때 라디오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라디오 프로젝트.
예, 그래서 라디오 방송도 했지만 많은 라디오를 동유럽에 유입시킴으로 인해서 그 자유의 목소리를 어, 듣게끔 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크게, 크게 했는데 결과적으로 그런 목소리가 그 동유럽의 그 인민들에게 그 공산 독재에 대한 환멸을 가져오게 하고, 어, 이제 그 정권들을 뒤집어 엎는데 큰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정보의 유입이거든요. 예.
결국엔 약간 계몽을.
그렇죠. 사람들이 깨어나야 행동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정보가 통제되고, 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민주주의가 뭔지를 우리가 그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우리가 먹는 양식 먹지 않게 정신의 양식도, 어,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김정은 시대에는 어떤 무슨 자기 결과에 대한 책임이나 뭐 권력에 이용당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그냥 김정은의 기분에 따라서 그냥 막 죽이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어떤 뭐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지어서 하는 게 아니라 김정은이 내가 기분 나쁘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나이가 어리고, 어, 뭔가 제일 많이 알고 있고, 응? 내, 내 말은 최고 사령관의 명령이기 때문에 무조건 따라야 되는데 밑에 부하들이 명령에 대해서 아, 이런 것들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조언을 하게 되면 그 조언이 이제 명령 불복종죄로 이제 간주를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래서 어, 최근에 김정은이 그 잘못한 정책 중에 하나가 두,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첫 번째는 이제 개성공단에 대해서 한번 폐쇄 조치를 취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과거의 김정일 때에는요, 아무리 남북관계가 안 좋아도 개성공단을 폐쇄시킨다는 게 얼마나 엄중한 결과로 나, 나올 수 있는지를 김정일이 알기 때문에 개성공단을 건드리지 않았어요, 이 사람은. 근데 김정일은, 김정은은 그 자기네가 핵실험을 한 이후에 그 케이티 광화문 사옥 앞에서 대한민국 어버이연합이 그 김정은의 화형식을 했는데 그걸 불태우는 걸 보면서 그때 박근혜 정부의 경찰이 그 김정은의 화형식이 그 스프레이 불 이렇게 안 껐어요, 이렇게. 그랬다고 이제 김정은이 화가 나서 그 박근혜의 진심을 뭐 알았다는 식으로 그 개성공단을 갖다 없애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사건 때문에 장성택 그 행정부장과 상당한 큰 그 의견 대립이 있었고, 어, 결과적으로 이제 그 공단 다시 이제 복원이 됐지만, 어, 그 사건을 포함해서 그 정책 노선의 어떤 그 그런 그 의견 차이로 인해서 자기 고모부까지 그렇게 막 무자비하게 다 죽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번에 현영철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 북중 관계에 대해서 김정은의 잘못된 판단에 대해 했는데 그 판단을 그 아래 부하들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제 조언을 했는데 그거 다 죽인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최근에 지금 그 작년 팔월부터 현재까지 북중 관계가 거의 없습니다. 어떤 교류가 없어요. 이건 김정은이 자기 개인 감정 때문에, 물론 중국이 어, 북한에 대해서 이제 개혁개방 압력도 넣고 핵과 미사일을 없애라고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데, 그런 요구들은 이제 김정은 입장에서는 어, 자기 정권의 어떤 그 간섭이나 또 결과적으로 자기의 권력을 뺏으려고 하는 그렇게 느껴지는 거죠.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느껴지는데 어, 그렇게 안 하면 사실은 북한 정권이 존재하기 힘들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혜가 있으면 중국을 설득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또 겸손해야 되고, 지금 북한이 중국에 의지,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중국에 대한 노골적인 반감을 이제 표시한다는 것은 스스로의 무덤을 파는 건데, 더 나아가서 이제 북중 관계를 다 끊어버리라. 응? 그렇게 이제 그 극단적인 결정을 하는 것에 대한 북한 군부의 반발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반발이라기보다는 어, 정말 국가의 미래를 생각하면 이런 결정은 정말 이건 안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충원을 올렸는데, 어, 결과적으로 이제 그 인민군 총참모부 작전국장이었던 변인선 국장이 그 숙청당했고요. 또 현영철 그 인민무력부장 같은 경우에도 그런 이제 북중 관계에 대해서 제대로 풀려고 노력하다가 그 김정은의 지시를 받고 러시아로 이제 그, 그 관계를 풀려고 갔는데, 러시아 지도부도 어 지금 중국과의 군사 협력도 지금 강화되고 있고 또 중러 간의 어떤 관계가 상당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북한이 중국을 품고 러시아로 간다, 가는 것에 대해서 중국이 허용할 리도 없고, 또 러시아도 중국의 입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북한의 이런 이러한 전략에 대해서 그렇게 동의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북한이 뭐 큰 가치도 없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진정한 이제 북러 관계가 형성이 되려면 그 중국과의 관계를 먼저 풀고 와라. 이게 러시아의 입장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현영철 부장이 그 그런 러시아 입장을 설명을 하면서 김정은에게 그 북중 관계를 풀어야 된다. 또 그런 얘기를 했죠. 근데 김정은이는 내가 그거 그만두라고 했지, 했지 안 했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니까, 그래서 이제 자기의 명령 불복종죄, 그러니까 변인선이가 그렇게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얘기 하니까 또 죽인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이번 현영철 공개 처형 같은 경우에는 그 김정은의 개인 감정에 의한 어떤 그 충신들의 그 소위 말하자면 개죽음 뭐 이런 결과인 것이고, 또 사람을 죽일 때 뭐 그냥 뭐 그 우리 그 웬만하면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사형도 안 시킬 뿐더러 또 인간의 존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세계적인 추세가 이제 약물로 이렇게 사형수도 이제 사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 뭐 우리 전 세계가 지금 좀 약간 격분하고 있는 것은 아이에스의 어떤 그, 그 약간 반인륜적인 어떤 살인 행위들, 여기에 지금 분노하고 있는데 북한은 지금 아이에스 같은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기관총, 비행기 쏘는 기관총 가지고 수백 발을 쏟아부어서 시체가 완전히 가루되게 만, 만들어버리는 이런 식의 처형을 한다는 것은 이거는 김정은의 정신 상태가 상당히 이거는 문제가 많고, 이거는 사이코패스를 넘어서는 정말 살인 광기의 어떤 소유자다고 보이기 때문에, 어, 이게 지금 그 과거의 할아버지 김일성이나 그 아버지 김, 김정일이 했던 것보다 더 잔인하고 더 야만적인, 어, 그런 이제 김정은의 모습이 앞으로 북한 관리들에게는 재앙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북한 정권의 국변 사태를 불러올 수 있는, 어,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변 간부들에게 잘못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김정은의 목숨은 주변 관리들에게 달려있기 때문에, 어, 자기가 아무리 뭐 경호를 뭐 철저하게 하고 한다고 해도, 어, 그런 변수들이 많이 생기게 되면, 어, 자기의 어떤 그 신변 그 안전도가, 어, 그만큼 위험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어, 최근에 그 북한 군부의 어떤 그 일부 처형 사건을 보면서 그 김정은 체제의 불안정성이 가중되고 있고, 어, 예, 내부 분열이나 또 내부 분란 조짐들이, 어, 심각하기 때문에, 어, 결과적으로 북한 정권의 붕괴가 빨라지고 있다.
어떤 내부 분열 조짐도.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좀 안타까운 것은 어, 대한민국은 정말 미래를 보고 나가야 되는데 너무 과거에 얽매여 있다.
네.
예? 그 너무 과거에 막 자학 행위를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과거에 어떤 그 민주화 운동 과정에서, 어, 군사정권으로 인한 피해 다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대한민국은 그 자유민주주의와 경제 기적을 동시에 이뤄낸 아주 위대한 업적을 남긴 나라이기 때문에 그 과거에 너무 연몰돼서 서로 증오하고 싸우고 이런 것보다 이걸 이제 하나로 통합을 하고 이제 통일로 나가는, 그러니까 미래를 여는 이제 그런 길로 가야 되는데 너무 사람들이 지금 과거에만 얽매여서 그 갈등을 생산해내고 있고, 또 정치권도 이제 뭐 지역 감정이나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데만 신경을 쓰고 민족의 미래를 잘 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이제는 우리가 좀 밝은 미래를 보고 살자. 응? 근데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북한 인권법도 필요하고 또 북한 주민의 어떤 그 자유와 인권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자기의 과거만 계속 떠들고 있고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북한 주민의 그 현재 상황은 다 외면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좀 안타깝고, 그래서, 어, 좀 더 이제 우리가 좀 바람직한 그 미래를 보고 살자. 응? 그리고 그 미래를 열자면 가장 큰 걸림돌인 북한의 그 이 정권, 이걸 극복을 해야 되는데, 어, 그걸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사실은 부족한 상태고, 그리고, 어, 통일 대박을 얘기하는데, 어, 통일 대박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어, 통일 대박으로 이르는 그 과정은 상당히 험난할 수가 있거든요, 단기적으로. 그래서 이 단기적인 과정을 어떻게 우리가, 어, 지혜롭게 풀어나갈 것이냐, 여기에 대한 고민이 또 없어요.
저는 이 단기적인 이 과정은 결과적으로 북한 주민들의 의식구조 변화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하고 있는 북한의 민주주의 확산, 또 정보의 확대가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보고, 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좀 당부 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보다 좋은 미래를 열기 위해서는 북한 주민들의 의식이 바뀌어야 된다. 또 바꾸기 위해서는 우리가 부단히 대한민국의 콘텐츠들을 북한으로 유입시키는 것밖에 없다고 저는 보고, 보고 있습니다. 북한 주민들의 의식구조 변화로 인해서 어, 앞으로 우리 한반도는 갈등 없는 어떤 그 미래, 이 통일로 가는, 어, 그런 이제 희망을 좀 가지자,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